Got no time to lose. 내 길었던 하루 난 보고 싶어.
슬라이스와 훅으로 고생이신 분들 많으시죠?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으로 연습만 하신다면 슬라이스와 훅에 대한 이해, 그리고 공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까지 생기실 텐데요.
따따따따 울린 심장. I got nothing to 널 좋아.
바로 여러분의 미스샷에 반대 구질을 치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에게 드로우와 훅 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타겟을 지나 오른쪽으로 휘어서 떨어지는 것을 슬라이스라고 합니다. 보통은 임팩트 구간 때 궤도가 out to in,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클럽 페이스는 그 궤도에 비해 열리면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반대 구질이라고 생각하면 바로 궤도를 in to out으로 치시면 되고 클럽 페이스는 닫아주시면 되세요. 그렇게 되면 반대 구질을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럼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을 위해 in to out 스윙 그리고 클럽 페이스를 닫을 수 있는 스윙을 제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 위치를 살짝 우측에 넣어줍니다. 우측에 공을 넣, 놓게 되면 우리의 스윙은 들어오면서 맞기 때문에 in에서 아웃으로 빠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그리고 스탠스를 close stance로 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내 몸 오른쪽이 열림으로써 내 오른쪽 구간을 더 사용할 수 있게 이제 몸을 오른쪽 구간으로 열, 열어줍니다. 자, 이렇게 한 김에 다운스윙이 정말 중요한데요. 다운스윙 시 이 오른쪽 팔꿈치를 내 몸 안쪽으로 가져와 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네. 많은 분들이 이 오른쪽 팔꿈치가 바깥으로 돌기 때문에 out in으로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시 이 오른쪽 팔꿈치가 안쪽에만 유지만 해준다면 이 클럽, 클럽이 안쪽에서 들어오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음.
제가 몇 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공을 오른쪽에 위치하고 close stance를 서주고 다운스윙 시 팔꿈치를 안쪽에서 들어옵니다. 제가 쳐볼게요.
아, 지금
어.
자, 네.
의도적으로.
이렇게 in to out으로 치니까 바로 공이 똑바로 우측으로 가기 시작하죠. 네, 저, 저의 스윙 궤도가 in에서 아웃으로 잘 되었다는 뜻인데요.
네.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공을 우측 발에 놓고 close stance를 서주신 다음에 팔꿈치를 안으로 넣어서 다운스윙을 합니다. 그래서
In to out의 스윙을 했을 때.
네, 이렇게 in to out을 쳤더니 공을, 공이 똑바로 우측으로 가기 시작하면 이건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음.
자, 지금 스윙 궤도를 생각하면서 치는 거예요. 그래서 공을 오른발에 놓고 close stance, 팔꿈치가 무조건 내 몸 앞으로. 자,
오, good shot.
네, 또 오른쪽으로 똑바로 가죠. 자, 이렇게 out to in으로 치시는 분들의 궤도를 팔꿈치 안으로 놓고 약간 공을 오른발에 놓고 그리고 close stance를 통해서 in to out 궤도를 일단 만들어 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클럽 페이스를 닫아야겠죠. 여기서 클럽 페이스가 닫아지면 여기서 드로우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클럽 페이스를 닫을 수 있을까요?
어, 클럽 페이스를 닫기 위해서 그립을 좀 바꿔야 되나요?
네, 그립도 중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클럽 페이스가 열린 분들을 보면 이제 위크 그립을 잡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 위크 그립은 절대 잡지 마시고요. 일단 그립을 잡아주시고 다운스윙 시 이 왼손등을 바닥 쪽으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네. 음.
이렇게. 자, 바닥 쪽으로 이렇게 굴려주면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 더 있는데 그 다음에 이 팔꿈치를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안쪽을 유지하면서 로테이션을 해주시는 거예요.
어.
다시 제 왼팔만 볼게요. 자, 왼손등을 바닥으로 굴려주면서 다시 내 왼팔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클럽 페이스가 다, 닫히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in to out 궤도에 제가 클럽 페이스를 닫으면서 한번 다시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공을 오른발에 위치하고 close stance에 자, 다운스윙 시 팔꿈치도 안으로 넣으면서 바닥으로 굴리면서 다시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어?
어, 아까 인아웃 궤도의 스윙에 이제 클럽 헤드를 닫았더니 확실히 드로우 구질이 나오네요.
네. 네, 드로우 또는 어떻게 보면 훅까지도 나는 모습이죠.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공을 오른발에 위치하고 close stance. 팔꿈치 안쪽 바닥으로 왼손등을 굴려줄게요.
음.
오, good shot.
네. 공이 확실히 <laughs> 네, 왼쪽으로 가네요.
어, 이건 정말 훅이죠. 네, 저, 저는 이렇게 훅이 났지만 아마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심한 훅이 많이 안 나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훅이 나실, 나실 만큼 극단적으로 조금 연습해 주시는 것이 좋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연습을 많이 하신 다음에 다시 공을 제 위치에 놓습니다. 공을 다시 가운데 놓고 정렬도 올바르게 놓으신 다음에 같은 느낌으로 쳐주시는 거예요. 그럼 어느 정도 내가 훅을 쳐봤기 때문에 그 느낌대로 치시면 바로 슬라이스가 고쳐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
어.
그래서 아까 그 느낌대로 그대로 놓고
오, good
아.
어,
음, good shot.
shot.
네, 약간 드로우가 났죠?
지금은 네, 구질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는데 이게 평상시에 슬라이스 구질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이 왼쪽으로 치는 법을 좀 몸에 익힘으로써 이렇게 예쁜 구질을 만들 수 있다.
네. 그, 네.
이런 내용인 거죠?
네, 맞아요. 그 슬라이스 치시는 분들은 우측으로 가는 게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극단적으로 많이 치는 연습을 한 다음에 다시 그 중립적인 스윙을 하면 공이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팔꿈치 안쪽, 왼손등을 바닥으로 굴리고 치고 나서도 이 팔꿈치가 내 몸 안쪽을 유지하면서 로테이션을 해줍니다. 음.
어.
네, 이렇게 드로우가 났죠. 혹시 김세현 아나운서는 어떤 미스샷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평소에 미스샷이 났다고 하면 항상 왼쪽으로 가긴 하거든요.
네.
오른쪽으로 간 적은 한 번도 없었어서.
아, 그러면 이번에는 훅을 고쳐볼 텐데요. 훅 나시는 분들은 보통 타겟을 지나 왼쪽을 떨어지는 공을 많이 치시는데 이 같은 경우는 스윙 궤도가 in에서 아웃, 또 그거에 비해 페-, 클럽 페이스가 닫히면 훅이 나기 시작합니다.
음.
그럼 아까 반대로 out to in에 클럽 페이스 여는 연습을 하시면 슬라이스나 페이드가 나실 텐데요.
네.
그럼 제가 out to in을 치는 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까와 반대로 공을 왼쪽에 위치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또 반대로 스윙이 안쪽으로 빠질 때 공이 맞기 때문에 in으로 들어갈 때 공이 맞기 때문에 out to in으로 맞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그리고 왼발을 살짝 이번에는 뒤로 빼줌으로써 이 타겟 쪽으로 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이 in to out이 심한 분들은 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많이 처지면서 내려오세요. 이렇게 뒤로 많이 처지면서.
아, 네.
그래서 어떤 느낌을 갖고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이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어퍼컷 하듯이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이렇게. 네.
<laughs>
그렇게 하고 이 피니쉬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높은 피니쉬를 하시려면 다시 이 어, 어깨가 뒤로 처지기 마련인데 이 오, 오, 어퍼컷을 하고 피니쉬가 낮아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공을 왼발에 위치하고 스탠스는 오픈 스탠스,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나와서 낮은 피니쉬를 할게요.
음.
오.
음.
네, 이 공이 똑바로 왼쪽으로 갔죠?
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Out to in 치는 법입니다. 공을 왼쪽에 놓고 오픈 스탠스, 그리고 어깨가 나오고 낮은 피니쉬를 하려고 하세요.
어,
음.
음.
왼쪽으로 가네요, 확실히.
네, 스윙 궤도가 out to in으로 빠졌기 때문에 공이 이렇게 왼쪽으로 똑바로 가게 됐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클럽 페이스를 여셔야 돼요. 훅이 나시는 분들은 잘못된 릴리즈로 클럽 페이스를 닫아버리시기 때문에 페이스가 닫혀서 이렇게 공이 왼쪽으로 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손이 치고 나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팔로스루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음.
오른손등이 이렇게 덮어지는 게 아니라 그대로, 그대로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지나가셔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그립 끝이 내 몸 뒤쪽을 보면서 넘어가는 피니쉬를 하시면 클럽 페이스가 열립니다.
음.
자, 다시. 자, 받쳐주신 다음에 이렇게 크-, 그립의 끝이 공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립의 끝이 내 몸 뒤쪽을 보면서 그대로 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피니쉬가 돼요.
네.
아마 선수분들 이렇게 피니쉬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픈 스탠스를 쓰고 클럽 페이스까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공을 왼발에 놓고 오픈 스탠스, 그리고 치고 나서 그립 끝이 내 몸 뒤쪽을 볼 수 있게
오.
오.
음.
바로 페이드 나오는데요.
네.
음.
약간 페이드성으로 공이 날아갔죠?
신기한데요?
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을 왼발 쪽에 위치하고 오픈 스탠스 받치면서 팔로우 스루 그립 끝이 내 몸 뒤쪽을 보면서 피니쉬를 해볼게요.
어.
어.
오.
어, 이건 조금 심하게 슬라이스가 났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훅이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자꾸 치는 연습을 하다 보면 또 타겟 쪽으로 바로 칠 수 있는 연습도 가능해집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신 뒤 공을 다시 제 위치에 놓고 스탠스도 정렬을 올바르게 해주신 다음에 똑같은 느낌으로 쳐주시는 거예요. 훅 나는 분들은 내 궤도가 out in과 그리고 클럽 페이스 열면서 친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어, good
오,
아.
shot.
샷.
이렇게는 서로 결국 반대되는 구질이 합쳐져서 예쁜 샷이 만들어지겠네요.
네, 그래서 훅이, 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꾸 페이드나 슬라이스성을 연습하고 공을 제 위치에 놓고 연습하게 되면 그 가운데, 그 중립적인 스윙이 가능해집니다.
어, 이렇게 평소에 좀 고민이 되는 구질에 반대 구질을 침으로써 예쁜 스윙을 만들 수 있다. 이 내용이 참 와닿으면서도 따라해보고 싶은 레슨인데 좀 핵심 포인트들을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들이라면 in to out에 클럽 페이스를 닫아서 훅이랑 드로우까지 칠 수 있는 구질을 한번 구사해 보시고요. 그리고 훅이 심하신 분들이라면 out to in의 클럽 페이스를 열어서 슬라이스 또 페이드성의 구, 구질을 한번 쳐보셔서 여러분들의 양쪽 스윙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가운데 그 타겟 쪽으로 갈 수 있는 중립적인 스윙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구질, 그 반대 구질을 연습해 봄으로써 예쁜